자, 여기는 신라의 이십구 대 태종무열왕릉입니다. 태종이란 말은 중국의 묘호인데요. 당태종 얘기 들어보셨죠? 신라의 삼국통일 기반을 닦으신 무열왕의 시호인 앞에 태종이란 말을 붙여서 태종무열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이 무덤의 주인공을 정확히 알 수 있냐면요. 입구에 잘생긴 돌거북이에 태종무열 대왕지비라는 여덟 글자가 새겨져 있어서 무덤의 주인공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잘생긴 돌거북이 보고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태종무열왕의 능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생긴 거북이라 국보 이십오 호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얼마나 잘생겼는지 자세히 들여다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능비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 원빈급으로 잘생긴 거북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머리는 서남쪽을 향하도록 세웠으며 현재는 아쉽게도 언제 태어났으며 업적은 어떻고 언제 돌아가셨다는 내용을 새긴 비문은 없어지고 거북 모양의 비석 받침돌과 용의 형체를 새겨 장식한 비석의 머릿돌만 남아 있습니다. 머릿돌을 먼저 보시면 용이 발가락으로 여의주를 받들고 있고 그 밑에 태종, 무열, 대왕, 집이라는 여덟 글자가 세로로 도장을 찍어 놓은 듯 전서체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 글씨는 무열왕의 둘째 아들 김인문이 썼다고 전해집니다. 돌 거북이를 자세히 보시면 콧구멍은 오백 원짜리 동전이 들어갈 만큼 크게 조각되어 있고 목은 길게 들어 전진하는 모습으로 화강암 내부에서 나오는 붉은색을 턱 밑에 오게 하여 붉은 피가 흘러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거북이가 앞으로 나아갈 때는 뒷발가락을 하나 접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발가락은 다섯 개, 뒷발가락은 네 개로 전진하는 힘찬 모습으로 조각되어져 있습니다. 참으로 태종무열왕의 업적과 잘 어울리는 귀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태종무열왕릉 앞에 왔습니다. 태종무열왕은 성은 김이고 이름은 춘추입니다. 무열왕은 오십이 넘어서 왕위에 올랐고요. 그의 할아버지인 이십오 대 진지왕은 미실이하고 약속을 어겨 왕에서 폐위가 되고 그의 가족들은 성골 집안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그 당시 신라에서는 성골만이 왕이 될 수 있었는데요. 무열왕의 이모인 성골 출신인 선덕여왕, 진덕여왕이 아들이 없자 최초로 진골 출신으로 무열왕은 왕이 되셨습니다.
태종무열왕릉 앞에 있는 이 돌은 우리나라 최초의 돌 제사상입니다. 이것은 진덕여왕 시절 당과의 외교정책에서 당고종이 군사를 빌려주는 대신 당나라의 장례 문화와 복식 문화를 따르겠다고 약조하여 그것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제사상입니다. 천년도 더 나이를 먹은 제사상이지요. 기록에 의하면 태종무열왕은 어려서부터 웅대한 꿈을 품고 행동에 법도가 있으며 정치에 뜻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젊은 시절엔 하루에 꿩을 열 마리 드시는 대식가였다고 전해집니다. 요즘 누가 일 인 일 닭이라고 하는데 이분은 일 인 열 꿩을 하시는 분이었네요. 김춘추가 왕이 되기 전인 선덕여왕과 진덕여왕 시절 여자가 여왕이라고 이를 업시 여긴 백제 의자왕이 신라의 사십여 개 성을 공격하고 춘추의 사위와 딸이 죽자 어찌 대장부가 백제 하나 삼키지 못하겠느냐 하며 분노하여 국제적 고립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고구려의 군사 요청을 하러 갑니다. 하지만 그는 실패하여 옥에 갇히게 되지요. 그때 김춘추는 별주부전 이야기를 이용하여 자신을 풀어주면 신라가 빼앗은 고구려 땅을 돌려주겠다고 꾀어 풀려나게 됩니다. 몇 년 뒤 그는 당태종을 찾아가 아주 당당한 모습으로 군사를 빌려달라고 요청하지요. 그 당시 당태종은 당나라가 고구려를 공격하여 삼십만 당군이 몰살당하고 자신도 애꾸눈이 된 상태라 이때 백제 공격을 위한 군사 지원을 약속합니다. 이후 김춘추는 왕권 강화를 위한 일련의 내정 계획을 주도하고 쉰한 살의 나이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당 고종 때 당군 십삼만이 백제를 공격하자 김유신 장군과 후에 문무왕이 되는 태자 법민의 오만 군사가 육백육십 년에 백제를 멸망시킵니다. 무열왕은 고구려를 멸망시키지 못한 채 죽고 그의 아들 삼십 대 문무왕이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당나라 군사를 물리쳐 삼국을 통일하게 되었습니다. 이야기 잘 들어보셨나요? 태종무열왕은 꿈을 이루기 위해 스스로 노력하고 보람된 일을 나누며 계획을 실천하는 멋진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분의 마음을 담아 이곳을 잘 둘러보고 나가도록 하세요. 해설을 마치겠습니다.